맛있겠다.
아, 김치국수, 김치 비빔국수.
딱이다.
어렸을 때부터 엄마가 항상 그 국수를 해주셨는데 정말 입맛 없거나 그럴 때 진짜 맛있어요.
아유, 아유,
너무 맛있죠.
제가 요리를 좀 그래도 하거든요. 그래서 반찬 가게를 할까? 막 이런 생각도 정말 했었어요.
그 정도로 잘해?
난 이거 해서 우리 식구 내가 잘 먹여 살릴 수 있어.
다행히 내 며느리가 되려고 그러는지 내가 못하는 걸 많이 했더라고. 나는 또 서양 요리는 하나도 못하거든. 가끔 가면 서양 요리 해줘.
우와.
이야. 잘하네.
아, 시어머니 걸 피해가는구나, 장르를.
그쵸.
아, 그치, 그치.
한식에서는 제가 한식에서는 뭐 어떻게 해도 그 맛이 안 나니까.
양식으로 왔구나.
예, 이렇게 살짝 틀어서.
오. 뭐야? 잔치예요?
계속 나와요?
몇 인분을 한 거예요?
이거를 못해요. 이 양 가늠을 못해요. 왜냐면 면 요리를 잘 안 해보다 보니까.
시대까지 다 주려고?
면을 너무 많이 삶았나? 아, 엄마.
어.
아빠 이거 다 됐어.
그치, 저런 건 또 밖에서 먹어야 맛있어.
빨리 가서 날러 얼른 앉아있지 말고. 빨리 가서 날러 얼른 앉아있지 말고.
진짜 아들이다.
네.
어디서 먹는다고?
근데 엄마 아빠 일하는데 혼자 뭐 하고 있어?
아, 나 수영장 물 받고 있어.
들어. 수영장 물은 알아서 자동으로 받아지는 거야. 근데 저거를 지금 엄마 아빠 혼자 다 하게 욕 먹고 싶어서 지금 발악하는 거야?
쟤는 맨날 싸워, 동훈이. 서로 시켜 먹으려고 그냥.
야, 이거 싹 닦았어. 그러지 마.
두둔한다.
아니, 이거 싹 닦았어.
이거 이제 드세요. 국수는 빨리 해야 돼요.
엄마, 빨리 와. 그만해.
가자, 가자.
마룻바닥에 먹는 거야?
그만해, 그만.
가자, 여보, 얼른.
내가 만든 거랑 한번 비교해보자.
훨씬 맛있지, 이게.
참기름 들어갔어?
어, 그럼. 참기름 당연히 넣고. 엄마가 맨날 만들어주던 거. 자, 잘 먹겠습니다. 빨리.
나도요.
<laughs> 맛있겠다.
아, 근데 너 여기다가 뭐 조금 단맛 나는 거 안 넣냐?
안 넣었어. 아무것도 안 넣었어.
원래
엄마가 그거 갖고 온 거 그대로랑 그 양념장 있지?
응. 매실도 좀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주물럭거리고.
아, 매실도 넣어?
참기름 안 넣었어 그리고?
넣었지?
넣었는데 그래?
넣었어. 원래 설탕 한 숟갈 넣어야 되지.
응, 조금 넣어야 맛있는데.
이제서 뭘 넣어?
비볐을 때 넣어야지.
아니야.
맛 어때 여보? 딸내미가 해준 거? 맛 어때 여보? 딸내미가 해준 거?
반찬 가게를 할까? 막 이런 생각도 정말 했었어요.
맛 없어?
맛없어?
왜? 맛 없다고 하신 거예요?
왜?
딸내미가 해준 거 맛 없대.
내가 한 거 맛 어때?
아니 시판 소스 쓰고 맛없게 하기 쉽지 않은데. 반찬 가게 하면 망하겠는데.
너무 국수가 퍽퍽하다.
어떻게 해야 국수를 퍽퍽하게 하지?
불었나 보다 좀.
물기가 없어.
좀 불었어요.
불었구나.
맞아요.
어우, 저 수제비 아니야?
되게 해줘도 잔소리 장난 아니다. 아빠 명호 오빠는 그러면 욕 먹어 나한테.
나는 뭐 그런 얘기 하질 않아.
어. 주는 대로 먹어 명호 오빠는.
진짜 맛있게 드신다 근데.
아빠는 말 다 해.
반찬에 대한 타박이 없어. 음식 타박. 뭐 이거는 이렇다 저렇다 이런 건 없어.
음식 잘해.
누구?
저기.
나?
응.
그럼 당연하지.